누구랑 짬짬이 하려고 나온 건지? 글쎄? 아, 한번 볼까요? 명태균은 수사에 협조할까 이렇게 보면 되잖아. 그죠? 나와서 이렇게 다 폭로해주고 수사에 협조해줄까? 공명정대하게 뭐 자기가 아는 거 다 얘기해줄까? 명태균이 나오면 그렇게 할까요? 아니, 당연히 누군가 딜을 하려고 하겠죠. 당연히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쪽에 얽혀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. 자, 관여된 사람들하고 유리하게 하려고 할까? 안 할 거예요. 그래도 얘기할 거예요. 얘기할 거다. 자, 교황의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이거는 자기 목적에 의해서 동맹을 맺을 수도 있는 카드예요. 교황이라는 거는 이 5번의 카드라는 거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이 기둥이 다 회색이에요. 그러니까 선과 악을 분명히 해야 되는 존재임에도 정치와 결탁할 수 있다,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. 그런데 자, 8번 컵입니다. 그게 좀 잘 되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. 그리고 Magician. Magician은 어떤 사기성이 있다, 뭐 이렇게도 볼 수는 있지만, 자, 이게 어떤 양의 카드냐 음의 카드냐라고 봤을 때는 양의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드러날 수는 있다라고 보는 거죠. 드러날 수 있다. 그래서 아주 시원스럽게 다 술술술 풀 수 있는 사람이냐 하면 그거는 아니야. 자기한테 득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하려고 할 거고, 그 안에 감추고자 하는 모습도 드러날 거고, 하지만 그게 잘 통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죠. 예, 이 사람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돼요. 자, 국민의힘이라든지 본인이 지금 여기에 명태균 게이트에 엮여 있는 사람들 쪽에 편을 들어줄까 부분에 있어서는 5펜입니다. 그리고 소드의 4번이에요. 네, 운명의 수레바퀴. 이거는 어려워요.
그러니까 이 사람 안에 괘씸하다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진짜 오세훈하고 홍준표는 어떻게 하겠다라든지 본인이 그거는 있잖아요. 절대로 그 부분에 있어서 타협해서 그 사람들하고 딜치겠다 이런 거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, 하지만 그 국민들 입장에서 시원스럽게 전부 다 오픈을 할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하기는 하겠지만, 그렇겠지만 어느 정도는 얘기할 거다. 에이, 어려워요. 그거는 자, 이미 타워고요. 선카드, 여황제 모두 예, 다 드러나는 카드입니다. 다 드러난다. 밝혀진다. 예, 밝은 카드잖아요. 그래서 다 드러나게 된다. 명태균이 좀 자기 위주로 하고 싶어도 그렇게는 안 된다. 이렇게 보여져요. 예.